야, 벌써 구십 일이 다 됐네. 참 시간 빨리 지나갑니다. 오늘은 파타야 이미그레이션으로 구십 일 신고나 하려고 갑니다. 구십 일마다 왔다 갔다 하는 이것이 생각보다는 좀 귀찮습니다. 혹여 날짜를 지나기라도 하면 과태료도 내야 되고, 그래서 마감날 일주일 전부터 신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 날 때 미리 가서 신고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부심입니다. 전 은퇴비자로 체류 중인데요. 은퇴비자는 매년 일 년 단위로 갱신을 해야 하고 구십 일마다 이 동네에 살고 있다는 신고를 해야 하는데요. 온라인으로도 신고가 가능한데 이놈이 됐다 안 됐다 한다는 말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바람도 쐴 겸 오토바이 타고 갑니다. 이번에는 삼월 이십일일까지인데요. 전 예정보다 좀 더 빠른 오늘 삼월 십오일 구십 일 신고를 하기 위해 파타야 이미그레이션에 왔습니다. 오늘은 대기열이 없이 아주 조용합니다. 예전에는 많은 사람들로 붐비곤 했는데 오늘은 예전에 비해 많이 한산해진 것이 아마도 많은 외국인들이 빠져나간 탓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원래는 이미그레이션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서 접수하고 구십 일 신고서를 받는데 코로나 사태 이후부터는 이렇게 외부에서 접수를 받아 일괄적으로 처리해서 나누어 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다른 지역은 이렇게 하지 않고 사무실 안으로 들어가서 한다고 하는데 파타야 지역은 외국인 비중이 높아서인지 비교적 간단한 구십 일 신고는 이렇게 사무실에 들어가지 않고도 어, 처리가 됩니다. 접수를 받는 노란색 티를 입고 있는 아줌마는 정규 직원은 아닌 것 같고 접수를 대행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별도의 수수료도 없고.
전 예전처럼 그냥 여권과 구십 일 신고서만 제출했는데요.
커피?
여권 사진면과 과거 구십 일 신고서를 복사해서 오라고 합니다.
Yeah. Yeah. This, this, yeah. Uh, are you in the stay in Soi Bangkok?
Yes.
Do you remember me?
복사를 하려고 옆 건물로 가는데 우연히 같은 동네에서 일본 바를 하는 일본인도 만나고
Yeah. Uh, how is how is your situation?
아시는 분도 많으셔.
Oh, yeah.
대파지 야시장 근처에서 마사지 샵을 하는 지인을 만나서 반갑게 인사를 합니다.
피자. Yeah. It's okay. See you. Yeah.
지금 오신 거예요?
예.
아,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이거 복사해가 오라네.
복사요?
예.
뭘 복사해?
이면하고, 이면하고.
아, 여기 안에서 하, 하시잖아요.
공짜로 해요?
아, 아니, 아니.
돈 줘요? 안에 들어가야 돼요?
신호바신가?
예.
어, 언, 예.
다 하셨어요? 좀 기다리세요. 나 여기 접수만 하면 돼.
예.
커피 한잔 하게. 예.
서류를 복사하기 위해 온 이 건물은 아마도 비자 관련 업무를 대행하는 사무실인 듯 합니다. 이곳에서 관련 서류 두 장을 복사하는데요. 그 비용이 이십 바트, 한국 돈으로 팔백 원 정도 하는데 무지 비싸네요. 딸랑 두 장 복사하는데. 다음부터는 미리 복사를 해와야겠습니다. 자, 이제 복사도 했고 다시 접수하는 곳으로 갑니다. 촬영 기술이 서투른 탓에 자세한 영상이 담겨지지 않았습니다. 이 점 감안하시고 양해 바랍니다. 자, 이렇게 접수를 하면 번호표를 주는데요. 그것을 받아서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면 되는데 전 우연히 만난 지인분과 함께 땡모반 한잔하러 어, 바깥으로 나갑니다.
요런 데 가면 되겠죠? 땡모반이나 뭐 이런 거 한잔 하면 되겠지. 뭐 한잔 하실래요? 자, 땡모.
뭐, 뭐, 뭐 드시려고? 저도, 저도 그냥 땡모로 먹게.
예. 예, 땡모반. 예.
쌍쌍.
아, 딱 구십 일마다 이제 다 나올라니까.
여기 땡모반은 한 잔에 삼십 바트, 한국 돈으로 한 천이백 원 정도인데요.
자, 예.
파타야 시내보다는 저렴한 듯 합니다.
시원하게 한잔하고 들어갔는데 정복을 입은 immigration 직원이 번호를 부르고 있습니다.
내 건 없는가 봐. 다음인가 봐. 야.
제 번호는 칠십오 번.
복국가
순서가 되어서 여권을 받아서 확인해 보니 유월 십이일까지로 되어 있네요.
십이 일인가 봐.
구십 일 이전에 다시 여기 와서 신고를 하면 되는데 그 기간 동안은
아니, 붙여 쓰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아니, 이게 짝대기가 꺼놨어, 이 쎄빠는 놈들이.
잊어버리고 지내도 될 듯합니다.
예?
자, 이제 구십 일 신고도 끝났고 시원한 바닷바람을 맞으며 지인분과 함께 커피 한잔 하러 좀티엔 비치로 갑니다. 이곳은 좀티엔 비치 중간 부분에 있는 이쁘고 저렴한 커피숍인데요. 대낮에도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번 하시죠.
커피를 비롯한 다양한 음료수가 있고 과자와 빵, 그리고 케이크 등이 있어 간식용으로도 먹기 좋습니다.
못 찾아내는 게 없네, 그냥. 두 개밖에 없네. 이래. 보니까 가격은 참 싸요, 여기가.
시원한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실내와 뻥 뚫린 시원한 바닷바람이 불어오는 야외 테이블이 있는데요. 생각보다는 야외 테이블에 앉아있는 분들이 많네요.
저보다 어디 앉았고? 여기 앉아요?
우리도 야외 테이블에 앉아 커피 한잔하면서 잠시 수다를 떨다 돌아갑니다.
<laughs> 야, 야, 야. Your face. 야. 여기 어때요? 안쪽으로 가요? 아, 괜찮아, 나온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